안녕하세요. 오산원일중학교 소동쌤입니다. 오늘은 크리스마스가 이제 다가오고 있으니 크리스마스 시즌을 맞이하여 야외에서 얻을 수 있는 자연의 재료로 한번 크리스마스 벽트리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. 아주 간단하니까 선생님이 만들어주는 영상 한번 참고하면서 잘 따라와 주세요. 오늘도 파이팅!
첫 번째 재료로 사용할 솔방울입니다. 저기 솔방울 보이시나요? 솔방울 떨어져 있는 거 사용할 겁니다. 이렇게 솔방울, 소나무에 있는 솔방울 모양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지금 보면은 그냥 떨어져 있는 솔방울이지만 얘를 노끈을 이렇게 노끈을 달아서 노끈을 달아가지고 이렇게 나무에다 대롱대롱 장식으로 또 사용을 할 겁니다.
먼저 준비물부터 얘기를 드릴게요. 준비물로는 우리 나뭇가지가 필요합니다. 벽트리를 구성하려면 삼각형 형태가 나와야 되는데 이렇게 점점점 작아지게 선생님이 미리 커팅을 해놨거든요. 그래서 큰 나뭇가지 바닥에 떨어져 있는 거 하나 주우셔서 이렇게 길이 점점점 작아지게 커팅이 좀 필요합니다. 깔끔한 끝 처리를 원해서는 가위 같은 좀 절단기구로 좀 자르는 것도 좋겠지만 선생님은 일단은 샘플이다 보니까 손으로 우각 잘라놨습니다. 그리고 또 바닥에 떨어진 솔방울들도 좀 주워왔고요. 그 다음에 예쁜 열매까지도 하나 주워왔고요. 그리고 요거는 선생님 엄마 집, 선생님 부모님 집에서 어, 있는 꽃인데 그 꽃 조금 뜯어왔고요. 그 다음에 여기 크리스마스를 조금 더 장식할 수 있는 장식 소품들도 조금 준비를 해놨고요. 그 다음에 중요한 그 벽트리를 고정할 여기 노끈, 노끈까지도 준비를 좀 해놨습니다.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불필요한 물건들은 조금 약간 일단은 치워놓고 이제 큰 형태부터 먼저 만들어야겠지요. 그래서 아까 얘기 드린 것처럼 어, 사이즈별로 이렇게 지금 커팅을 해서 준비하는 게 필요하고요. 이제 이거를 이제 노끈을 활용해서 고정을 하려고 합니다. 이렇게 이렇게 고정될 수 있게 잘 묶어줘야겠지요. 그래서.